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좀 길게.
좀 집어먹기 편하게.
그렇죠. 조림이니까 아무래도 요 자른 시래기는요, 어, 이렇게 볼에 담아서 요거 일단 처음에 간 맞춤을 조금 해줘야 됩니다. 바로 밑간을 해야 되는데요.
네.
바로 된장.
아.
된장 두 큰술을 넣어주고요.
된장으로 끝내네.
그렇죠. 그다음에 고추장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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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의 일 큰술만 넣어주세요.
어, 고추장.
아, 된장하고 고추장 섞으면 거의 쌈장이잖아요.
자,
그, 그 말씀 제가 이따 할 겁니다.
그다음에는 고춧가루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.
네. 어, 고춧가루까지.
네.
아, 너무 맛있겠다.
그리고 마지막에 다진 마늘은 이분의 일 큰술만 넣어주세요. 왜냐하면 된장이 향이 좀 죽으니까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
네.
야, 지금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겠다.
그러니까요.
요거 맛있어요. 요거 맛있습니다.
어떻게 지강 씨나 지훈 씨 둘 중에 한 분 시식 한번 해보시겠어요?
시식할 수 있는 영광이 주어지나요?
아, 그래요?
제가 먼저 맛을 보고.
아니요, 제가 아니 그 말이 다르잖아요 지금.
아니 나는
아니 나는
제가 맛을 보고.
어, 그래.
아, 내가 이, 이 지광 씨를 드려야 될지 지훈 씨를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
예. 예.
어떡하죠?
자, 그렇다면 이번 기회는 지강 씨에게 드리고 이따
제가-
네.
오세득 셰프님의 맛은 또 노지훈 씨에게도.
그래 그래.
아, 알겠습니다.
제가 한번 먹어보고 우리 셰프님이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를 제가.
네. 자, 이건 진짜 시래기 맛이거든요. 자, 어떨지.
어떻게 보면 좀 약간 섣부른 판단일 수도 있지만 이 섣부른 판단이 계속 갈 수도 있고.
이게 지금 약간 밑간만 해놓은 거잖아요.
야, 이 식감, 이 식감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.
밑간만 했어.
아니, 안 짜요.
어. 하나도 안 짜죠?
아, 저는 너무 좋아요, 이게.
네.
음.
일단 안 짜고.
짤 줄 알았는데.
예, 안 짜고. 와, 향이.
어.
와.
어때 형? 이게 와
여기까지 올라오네.
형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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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을 성대묘사로.
와, 생각해보니 영 이상하구만. 된장이 들어가면 짤 줄 알았더니 짜지 않구만. 어.
왕이 될 시래기요.
아, 왕이 될 상인가. 야. 아, 그리고요, 시래기가 너무, 너무 촉촉해요.
네. 그렇죠?
시래기 씹을 때 소리가 들려요.
부들부들하죠. 네.
그냥 저대로 밥 반찬에도 딱 좋겠죠?
그냥 바로 그냥 콤보로. 아.
그 다음에는 바로 새송이 버섯인데요. 이 부드러운 시래기와 함께 이 새송이 버섯의 쫄깃함을 곁들이면 정말 맛있겠죠, 식감이.
야, 멸치조림에 새송이 버섯이 들어가요?
네. 그리고 이렇게 삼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는데 이렇게 똑똑똑 잘라서 준비를 해주세요.
이 시래기에 부족한 단백질을 버섯이 아주 훌륭하게 보충해 주는데요. 이 새송이 버섯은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운 식감도 또 훌륭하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씹는 즐거움까지도 더해줘서 이 둘의 궁합은 아주 훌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시래기 멸치 조림의 핵심, 중멸치를 이렇게 준비.
뚜껑 한번 열어볼까요?
네, 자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자, 기대됩니다.
하나, 둘, 셋.
자, 잘 졸여졌나요?
아! 야, 이 그림이구나. 이거였네요.
요거예요, 바로. 예.
아, 이 그림.
예.
국물이 적당히 있으면서
이렇게.
아.
와, 진짜 진하게 우러난다.
아, 진짜.
야, 이거.
자, 이렇게 국물이 잘박하고 시래기와 멸치도 굉장히 부드럽게 익은 상태가 됐어요.
어.
이제 여기에다가 넣을 게 있습니다. 바로 잘게 썬 청양고추.
야,
칼칼하게 또 시원하게.
만인의 레시피죠, 청양고추.
네.
그리고 여기에다가 홍고추도 색깔을 조금 맞춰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
아.
그렇죠. 또 비주얼도 중요하죠.
아, 보기 좋다.
보약 같은 시래기를 포크로 더욱 부드럽게 만들고 맛은 물론 영양까지 꽉 채운 시래기 청국장과 쫄깃함과 부드러움이 조화를 이루는 시래기 멸치조림을 한 상에 담은 전통 밥상이 완성됐습니다.